여러분, 성공한 사람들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까요? 그들은 절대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성공한 사람들이 절대 하지 않는 시간 낭비 습관 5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목표 없이 하루를 보내지 않는다. 방향이 없는 시간 낭비는 실패로 이어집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목표를 설정합니다. 둘째, 의미 없는 SNS and 인터넷 서핑을 하지 않는다. 무의식적으로 SNS를 스크롤하는 시간이 하루 몇 시간인가요? 성공한 사람들은 SNS 사용 시간을 제한하고 의미 있는 활동에 집중합니다. 셋째, 불필요한 회의와 약속을 잡지 않는다. 시간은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불필요한 모임과 회의를 최소화하고 중요한 일에 집중합니다. 넷째, 완벽주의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다. 완벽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빠르게 실행하고 실행하면서 수정해 나갑니다. 다섯째, 계획 없이 즉흥적으로 일하지 않는다. 계획 없는 행동은 비효율적인 결과를 만듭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철저하게 하루를 계획하고 중요한 일을 먼저 처리합니다. 이 5가지 습관 중 당신은 몇 개나 실천하고 계신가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성공을 만듭니다. 더 많은 성공 습관과 시간 관리법이 궁금하다면 지금 구독하세요.